6월 21일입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아멘. 하나님 말씀 잠언 28장 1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능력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믿음 자체가 능력이고 믿는다는 것 자체가 우리의 삶을 다르게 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의 삶의 결론과 열매가 완전히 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이냐면 사자와 같은 담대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앞에 붙어있는 게 뭐냐면 1절에 보면 의인은, 여러분 의인이라는 것은 스스로 의로울 수 없어요. 언제 의로워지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담대함과 강함과 확신은 누구로부터 나오냐면 우리 주님으로부터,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담대함, 모든 것들을 이기고 승리하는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뭐냐면 율법으로 사는 사람은 악을 이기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4절에 보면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 자체가 악을 대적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 자체가 정도를 걸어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그 사람이 의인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삶의 모든 근거는 하나님의 말씀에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노력하고 애쓴다고 해서 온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옳은 것이고 바른 것이고 악을 물리치고 이기게 되는 놀라운 능력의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말씀 안에서 놀라운 믿음의 정도를 걸어가는 축복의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게 되는 삶이 뭐냐면 성실한 자의 삶을 산다는 것이.
그러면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가 게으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 안에 기대가 생기기 때문에, 왜냐하면 부지런함이, 그다음에 성실함이, 그리고 하나님 주시는 그 확신이 우리의 삶을 삶의 자리, 도전하는 자리, 그리고 움직이는 자리, 그리고 실천하는 자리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10절에 있는 것처럼 뭐냐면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왜? 내가 오늘 믿음으로 씨를 뿌리니까 100배의 결실을 하게 만들어주시고, 그리고 믿음으로 한 바퀴 내가 여리고성을 도는 것처럼 삶의 자리에 나아가니까 우리 인생의 대적이 무너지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 주시는 그 성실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다 보니까 미래의 희망이, 소망이 생기게 되고 은혜와 은총이 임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그냥 하나님 주시는 믿음 가지고 한 걸음 나아가는 거예요. 한 번 더 하는 거고, 기쁨으로 내 삶에 지금 결론이 보이지 않지만 지금은 맨땅 같지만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나아가면, 그 땅을 기억하면 그곳에서 100배의 은혜와 축복을 주시는 것처럼 오늘도 내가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두게 하시는 것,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놀라운 복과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14절에 보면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며 경외하는 삶 자체가 복인 거예요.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복이 될지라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존재 자체를 바꿔주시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축복과 특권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우리의 존재가 바뀐다는 거예요. 이전에는 내가 뭐 약간 부족하고 찌질한 면도 있었고 연약한 면도 있었고, 그렇지만 하나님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자체가 나를 통해서 복받게 만들으시고 나를 통해서 복이 흘러가게 하시고 나를 통해서 잘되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기대하는 삶이 아니라 나 자신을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 자신을 향한 기대와 소망이 생기는 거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예배함으로 그런 존재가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5절에 보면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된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삶의 능력과 은혜가 누구냐면 하나님이세요. 근데 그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의지하는 자. 모든 상황 가운데 나에게 힘과 소망이 없고 하나님께 소망과 능력이 있음을 믿고 확신하며 의지하는 자가 풍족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뭐냐면 하나님을 맡기고 그 안에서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 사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넘치게 풍족하게 삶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사는 사람에게 주시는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축복이 가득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의 인생의 담대함이 하나님 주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말씀 가운데 주시는 승리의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시고 성실하게 살아갈 때 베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과 은혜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의 존재가 바뀌는 복된 삶 되게 하시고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우리의 삶을 풍족히 채워주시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